네, 저희가 밖에서는 약간 밝은 톤의 우드의 느낌이었다고 하면은, 약간 동양적인 느낌을 밝게 표현했다고 하면은, 여긴 진짜 찐 동양 느낌, <laughs> walnut 느낌의 약간 이런 고가구들도 있고, 그것과 더불어서 디자인을 맞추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한 디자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고객님이 가지고 계시는 가구들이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이 조금 세월의 흔적이 있는 그런 가구들이었어요.
음. 아, 맞아요. 아, 네.
그래서 여기랑 톤을 너무 똑같이 맞추게 되면은 이제 너무 단조로운 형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톤만 좀 어느 정도 다운을 시켜서 이 가구들과 어울릴 수 있는 형태의 앤티크한 느낌을 좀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워낙 연식들이 좀 있기 때문에 또 다시 구입을 하실 예정이라고 또 얘기를 하셨고, 나중에라도 좀 요 톤과 맞추실 수 있게 좀 편한, 최대한 용이한 정도의 컬러를 맞춰놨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밝은 톤으로 하면은 지금 현재 가구들랑도 안 어울리기 때문에 어두운 색상으로 톤을 맞춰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랬구나. 아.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에어컨 박스가 있는데, 에어컨 박스를 보통 우리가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딱 위에다 이제 뚫어서 거기에 이제 간접등 들어가고, 여기는 보면 이 간접등 라인이 없는 대신에 약간 박스 형태로 해서 짜니까 어, 느낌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침대 헤드에서 이어지는 느낌의 이제 천정이 완성됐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어, 이렇게. 어. 아, 그리고 요 라인에 따라서 쭉 가니까 어, 이 조명이 좀 이렇게 되게 돋보여요. 확실히 이 박스를 라인을 딱 맞춰서 잡으니까 이 공간의 조명이 훨씬 더 돋보여 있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어.
간접등을 이제 안쪽으로 넣게 되면은 이제 그 라인들이 더 좀 복잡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직각으로 내린 형태로 과감하게 간접등을 없애고 이쪽에다가 포인트가 되는 펜던트를 주려고 생각을 했고요.
어. 맞아요. 음.
펜던트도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모던하지만 어떻게 보면 또 앤틱한 느낌도 드는 약간 오묘한 느낌의 예, 펜던트를 선택을 했어요.
어, 이거 나 진짜 괜찮다 생각했어.
음.
그리고 요거, 요거 필름이죠?
네, 필름입니다.
약간, 오, 이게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멀리서 보면 한지 같기도 하고, 가까이에서 보면 패브릭인데 약간 마나 이런 그런 소재의 느낌 같아 보여요.
음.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이쪽 벽이랑 이쪽 천정은 이제 우드로 똑같이 하면은 너무 심심할 것 같아서 이제 패브릭 소재로 좀 따뜻한 느낌이지만 말씀하신 그 마의 느낌이 좀 나는 그런 패브릭 소재로 필름을 예, 예, 시공을 했고요.
음, 네, 어, 진짜, 예.
또 이쪽은 붙박이장이 원래 많이 쓰이는 공간이잖아요.
아, 맞아요. 나 이거 물어보려고 그랬어.
예.
근데 너무 수납이 없는 거 아니야, 이거?
후면방 쪽으로 드레스룸을 구성을 해놨어요.
아, 드레스룸이 있구나.
또 후면방이 입구가 그 공용부 쪽으로 들어갈 수 있지만 안방 쪽으로 이렇게 개구부가 있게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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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붙박이장이 필요하지는 않은 상황이셨어요.
응. 아. 아, 그쵸. 맞아, 맞아. 일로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일로, 일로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음.
그래서 좀 안방을 최대한 넓게 해서 침대 헤드를 좀 디자인적 요소로 사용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과감하게 좀 없애고,
아. 아, 근데 이게 있으니까 침대 헤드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진짜로. 이거 자체가 하나의 커다랗게 펼쳐진 헤드의 느낌이랄까요?
음,
그럼 우리 또 드레스룸 옆에 있는 수납 공간이 얼마나 확보가 되는지. 왜냐하면 여긴 지금 수납 공간이 이런 서랍 외에는 이게 별로 없거든요.
없죠. 네.
좀 걱정이 되긴 해요. 그래서 이 다른 수납 공간이 있는지 한번 잠깐 좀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한번 가보실까요?
네, 가보시죠.
아, 여기 들어와 보니까요, 확실히 어, 이런 요소, 수납의 요소들이 쫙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여기가 수납의 요소로 되게 자주 쓰이는 거는 맞잖아요.
그렇죠. 이 공간이 이제 그 안방 욕실로 들어가는 이 부분이 드레스룸의 이제 붙박이장으로 제일 많이 쌓이는 공간이고, 당연하게도 이 공간을 당연히 짜투리 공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해서 수납 공간을 확보를 했고요.
예. 예. 음. 음.
그리고 네, 이쪽으로는 이제 화장대랑 키 큰 장을 같이 이렇게 구성을 해놨는데요.
그러면 또 여기도 신기한 게 있어요. 예. 음.
여기 이제 화장대 옆쪽으로는 드라이기를 이렇게 놓을 수 있게 드라이기를 여기다 이렇게 거치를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바로 이렇게 구성을 해놨고요.
어.
이제 여기서 이제 화장대도 제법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원하시는 만큼 이제 뭐 화장이나 이런 작업들을 다 하실 수가 있다.
어, 진짜 넓어요. 예.
이쪽 같은 경우는 사실 이쪽에 온수 분배기가 그, 예, 온수 분배기가 여기 쪽에 배치를 하고 있어가지고 장을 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제일 잘 맞는 화장대로 여기다가 배치를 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아, 거기, 예. 음. 이거 마무리를 이제 다 봤는데, 고 실장님 같은 경우에는 집을 디자인하실 때 어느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 어떤 철학이 있으신지를 한번 얘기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느 한 군데가 특별히 중요한 곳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고객님들마다 다 라이프 스타일이 틀리시기 때문에 어느 분 같은 경우에는 주방을 좀 더 중요하게 계시는 분들이 있고, 어느 분들은 거실 쪽에 좀 이렇게 티비나 뭐 영화나 이런 것들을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있고, 이건 진짜 순전히 오시는 분들의 그 수요에 의해서 좀 정해지는 것 같긴 하죠.
음. 음.
예. 그래서 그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저희가 어떻게 설계를 하느냐, 이게 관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객님들의 오더 메이드 형태에 맞춰서, 예, 원하시는 어떤 커스터마이징의 형태에 맞춰서 하는 것 자체가 그분에 딱 맞는, 핏에 맞는, 그래서 이분들이 딱 그 생활을 하시는데 불편함이 없고 그 자체 만족스러움을 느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하나의 큰 틀에서는 철학이다.
그렇죠.
약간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그렇죠. 자, 그러면 한 실장님은 디자인 하실 때 어떤 걸 좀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어떻게 어떠한 공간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
어. 거기에서 저는 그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좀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 좀 경험하게 하고 싶다. 이를테면은 좀 저희가 다른 현장들 막 그런 거 하고 있자, 있잖아요. 예를 들면 툇마루 평상에 앉았는데 마루잖아요, 지금 바닥이.
음, 음,
근데 다른 데 현장 우리 어떤가요? 자갈 깔아놨잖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완전 이게 실내인데 외부 같은 느낌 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그리고 약간 이게 플랜테리어 요소들도 줘서 자연을 느끼는 그런 요소들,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좋은 공간이라는 걸 결정짓는 것 같고, 저는 그래서 딱 하나로 집을 얘기하자면 오래될수록 좋은 집, 싫증나는 집이 아니고 오래될수록 정감 있고 좋은 집, 어디 가도 막 아, 빨리 집에 가고 싶어 약간 이런 느낌 들게 하는 게 에, 저의 가장 큰 철학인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앞으로 코이를 이제 쭉 하면서 예, 저 더 좋은 예, 현장들 많이 보여드릴 거고요. 평소에 유튜브에서 접하지 못한 현-, 것들, 재밌는 것들, 이런 요소를 최대한 많이 반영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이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신기하고 경험 있고 재미있는 공간을 만들겠다. 한다면 한다, 한 실장. 소비자가 고객님이 고하라, 만들어 달라 그러면 고한다.
고 실장입니다.
<laughs> 네, 그럼 저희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예, 좀 약간 좀 이렇게 좀 에버랜드 느낌으로 좀 해주세요. <laughs>
네.